중년 여성에게 좋은 과일 5가지. 나이 들수록 건강과 젊음을 지켜주는 비밀, 바로 과일이에요. 중년 여성에게 특히 좋은 과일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블루베리. 항산화가 풍부해서 피부 노화 방지에 최고예요. 먹는 보랏빛 에센스라고 불리죠. 둘째, 사과. 식이섬유가 많아 장 건강을 지켜주고 체중 관리에도 도움돼요. 하루 한 개 사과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셋째, 오렌지. 비타민C 폭탄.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까지 한 번에. 환절기에 특히 챙겨 먹으면 좋아요. 넷째, 바나나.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 탁월해요. 간단한 아침 대용으로도 딱. 다섯째, 포도. 폴리페놀 덕분에 혈액순환 개선에 좋아요. 심장 건강까지 챙겨주는 달콤한 과일이죠. 맛있게 먹으면서 건강과 젊음을 지킬 수 있는 과일들 오늘 장 볼 때 꼭 챙겨보세요.